토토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토리TV 비토리입니다. 토토리 형님들 오랜만에 찾아뵙게 돼서 죄송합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내일부터 일제히 심지어 메이저 거래소에 동시다발적으로 상장이 진행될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가진 코인인데요. 바로바로 앱토스 코인으로 예전에 페이스북 그리고 지금의 메타의 이름으로 메타의 예전 직원들이 설립한 블록체인입니다. 특이점은 앱토스 코인이 layer one 체인으로 개발되었다는 점입니다. 최근 시월 십칠일 mainnet 출시를 알림과 동시에 메이저 거래소의 동시상장 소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실제 오피셜 상장 공시를 가져와 봤는데요. 업비트가 시월 십구일 십칠 시로 가장 늦게 상장합니다. 바이낸스 에프티엑스 그리고 후오비는 시월 십구일 오전 열 시에 동시 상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코인베이스는 유동성 조건 충족 시 상장할 예정이라는데요. 여기서 의문점은 왜 업비트는 동시간에 상장을 하는 것이 아닐까요? 무려 일곱 시간이나 텀을 두고 있으며 앱토스 입출금 간에는 기존에 백만 원에 걸리던 limit과 무관하게 트래블 룰이 작용합니다. 그래도 과거에 국내 일 위 거래소에서도 같은 날에 상장하는 건 의미가 큽니다. 하하, 그 이상은 토토리들의 상상에 맡기고 앱토스가 어떤 코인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이더리움의 낮은 초당 거래 처리 속도 티피에스와 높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을 해왔습니다. 이오스나 솔라나 등 다양한 layer one 프로젝트들이 있는데요. 여전히 이더리움은 근본 코인으로서 대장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장한 코인이 앱토스인데요. 이더리움과 솔라나 그리고 앱토스를 비교해보면 개인 지갑부터 덱스, 디파이, 엔에프티 거래소와 name 서비스까지 다 다릅니다. 앱토스의 공동 창립자이자 최고 기술 책임자는 에이버리 칭으로 십 년 이상 메타에서 수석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의 지분이나 영향력이 있을 수도 있는 코인입니다. 해당 기사를 살펴보면 앱토스는 최종적으로 십육만 티피에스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티피에스란 초당 transaction 수로 거래 속도를 의미합니다. 앱토스 탐색기를 보면 실제 티피에스는 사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더리움 탐색기에서 이더리움 티피에스를 체크하면 십일 점 육 정도가 나옵니다. 십육만 티피에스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더리움 티피에스보다 안 나오는 수준의 앱토스입니다. 실수로 유출되었다던 업비트에서의 앱토스 보고서를 살펴보면 제가 자료조사하면서 확인한 유통량과 현재 수정된 유통량이 서로 다릅니다. 결과적으로 일 점 팔억 개로 안내하던 유통량에서 일 점 일억 개로 줄어들었으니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주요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로 짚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방금 언급한 유통량 및 발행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총 발행량은 십억 개로 브이씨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팔십육 점 오이 퍼센트를 재단이 쥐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하지만 재단의 물량은 단기간에 풀리지는 않습니다. 문제시 될 만한 부분은 언락 토큰과 락 토큰 모두 staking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가 유통 예정인 일 점 일억 개 물량을 제외하고 나머지 물량들이 전부 staking 되어 있다는 사실인데요. 개미 물량이나 브이씨 물량 없이 순수하게 재단 물량만으로 가격을 형성하게 된다면 길게는 십 년간 lockup이 풀려가는 재단 물량들을 신경 안 쓰고 형성된 가격만으로 충분히 엑싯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사건들은 투자자들에게 기회가 되기도 지옥이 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대사건으로 번질 수도 있는 앱토스 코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업비트 상장이 가장 늦는 만큼 상장 직후 현물 매수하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상장 직후 현물 매수는 오히려 도박이고 해외 거래소 상장 후 현물을 들고 업비트로 보내서 매도하는 arbitrage, 흔히 말하는 보따리가 그나마 안전합니다. 하지만 업비트에서는 앱토스에 대하여 금액과 관계없이 트래블 룰을 적용한다고 했죠. 매매에 있어 결국 최종 선택은 토토리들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